아이고, 유튜브 친구들 안녕. 어, 나는 꿀성대준. 아유, 어색해라. 아이고, 어떻게들 지내고 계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예, 저는 뭐 지금 보시다시피 아주 잘 지내고 있고요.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죠? 네, 제가 지금 장사를 시작해가지고 다름이 아니라 어, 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새롭게 뭔가를 하고 있다. 그게 장사였고요. 장사하면서 이제 비제이도 그렇고 유튜버도 그렇고 유튜버? 아니 유튜브. 어, 유튜브도 그렇고 계속 살리고 싶어요. 예, 이거저거 하면 재밌잖아. 아무리 바빠도 이제 한 가지만 하면은 음, 몸이 어, 항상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 하는 게 나중에 후회도 없을 것 같고요. 그래도 이 방송할 때가 저는 항상 얘기했듯이 제일 재밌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한번 살려볼까 합니다. 계속. 그러려면 이제 컨텐츠를 해야 되는데 지금 너무 정신이 없어요. 제가 하루에 열네 시간을 일합니다. 열네 시간. 와, 그래서 오 개월 동안 한 번도 안 쉬었어요. 오 개월 동안 한 번도 안 쉬고 달려왔는데 자리 좀 잡고 이제 유튜브나 아프리카를 시작해야겠다 해서 좀 이게 가게 자리 좀 잡는 기간이 오 개월이 좀 걸렸고요. 어, 얼굴 보시다시피 어, 딱 사람 얼굴에 드러나잖아요. 예, 아주 지금 좋고요. 그리고 문제는 이제, 어, 다음 거를 또 살려야 된다는 이런, 어, 압박감. 음, 남들은 그래요. 아, 하나만 해. 그런데 이제 내 성격이 그렇게 안 되는 거 어떡해. 뒤에 것도 생각하고 그래야죠. 그래가지고 생각을 할 시간이 없었어요. 하루에 열네 시간 일하다 보니까. 근데 어, 조금씩 조금씩 그 이렇게 한 번씩 주문 없을 때 살짝 살짝 떠올려요. 졸려서 자기도 하고 한 번씩 떠올리기도 하고. 그 결과 이제 장사 쪽으로 한번 컨텐츠를 잡아볼까. 손님 중에서 별의별 인간이 다 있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저는. 지구상에 이런 인간도 있구나. <laughs> 그리고 옆에 있는 가게 사장 형님들하고도 이제 좀 친분이 쌓였으니까 어, 인터뷰도 하고 아니면 이제 장사하면서 장사 이야기, 어, 진상 이야기, 손님들도 그렇고 고마웠던 손님들도 그렇고 여러 장사 이야기를 한번 주제로 한번 해볼까 해요. 이거는 컷, 뭐 편집 없이, 컷 편집 없이 바로 그냥 이 상태로 나갈 거고요. 하도 편집을 안 했더니 다시 하려니까, 어, 생각이 안 나요. 그냥 올리겠습니다. 예, 어차피 뭐 몇 명 보지도 않는 거. 예. <laughs> 자, 그러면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기 위해서 찍었고요.
음, 우선은 그렇다고요. 여러 가지로 갖다가 툭툭 던지다가 하나 걸리면 그 컨텐츠 쭉 가는 거잖아요. 아직도 내 정확한 컨텐츠를 어, 잡지도 못하고 이게 참 힘든 것 같아요. 유튜브나 이제 그런 비제이로 이제 성공해가지고 음? 자리 잡고 하신 분들 보면은, 돈도 벌고 하신 분들 보면은 아, 정말 대단한 것 같아. 나도 해봤지만 계속 한 가지로 꾸준하게 가는 것도 쉽지 않은 길인데. 아무튼 어, 저번에도 조만간 돌아온다 해놓고는 이제서야 왔어요. 네, 이번에도 어, 조만간 오겠습니다 하고 사라지겠습니다. 내가 언제 등장할지 모르지만 기다려주는 사람이 한두 명은 있을 거라는 어, 생각을 가지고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들어요. 예, 몸 건강 하시고 몸 건강 잘 챙기시고 어, 뭐 회사 다니는 사람들은 이제 열심히 다니시고 이제 어, 안 잘리고 열심히 다니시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 힘내십시오, 사장님들. 갑니다. 안녕. 다음에 또 봐요. 굿나잇.